안녕하세요, 윤테크입니다. 오늘은 관악중앙하이츠포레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와서 여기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에서 분양하는 대부분 단지들이 거주 의무가 있지만 여기는 거주 의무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는 세대수가 한 팔십 세대 정도밖에 안 되는 소형 아파트입니다. 여기가 가로주택정비사업 추진했던 곳입니다. 에스에이치가 처음으로 참여했던 곳이고요. 여기가 주변 시세 대비 얼마나 저렴하게 나왔는지 보고 자금 계획이랑 입지 환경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를 보면 삼월 삼십일 화요일에 나왔고요. 특별공급 접수는 사월 구일, 일 순위 접수는 사월 십이일에 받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사월 이십일에 있고요. 입주 예정이 조금 빠릅니다. 일 년 후인 이십이 년 유월에 입주고요. 그리고 공급 내용을 보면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칠 층까지로 아파트라고 보기에는 빌라에 좀 더 가까운 것 같습니다. 두 개 동으로 구성되며 총 팔십이 세대 중에서 조합원분들이 좋은 물량은 다 가져가고 남은 물량이 서른네 세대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 자, 서울은 투기 과열지구고요. 여기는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주 의무가 없고요. 재당첨 제한은 투기 과열지구이기 때문에 십 년에 걸리고, 전매 제한을 보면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로 나와 있습니다. 이십이 년 유월 이후부터 팔 수 있겠죠. 물론 바로 팔면 세금은 엄청납니다. 그리고 규제 지역에서는 일 순위 자격 조건을 갖추셔야 하고, 그리고 지역 조건을 보면 서울에 이 년 이상 거주하신 분들을 백 퍼센트 우선 공급합니다. 예비 입주자는 오 배수로 모집을 하고요. 전부 다 팔 호 이하 물량밖에 없기 때문에 가점제 백 퍼센트를 적용합니다. 자금 계획을 보면 중도금 대출은 투기 과열지구이기 때문에 사십 퍼센트까지 가능하고요. 여기는 좀 특이하게 중도금이 총 오십 퍼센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십 퍼센트만 잔압을 해주시면 되고요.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오십 퍼센트, 잔금 사십 퍼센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중도금 이자는 후불제로 진행을 하고요. 주택형이 사십육 타입하고 육십삼 타입만 남아 있습니다. 칠십구 타입도 있는데 이거는 조합원분들이 다 가져갔고요. 사십육 타입은 일반적으로 방 두 개에 화장실 하나짜리 열여덟 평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용 육십삼 같은 경우를 스물네 평 정도로 볼 수 있겠죠. 분양가를 보면 사십육 타입은 오억 삼천 정도, 육십삼 타입은 육억 칠천 정도 합니다. 여기에 발코니 확장비를 더하면 평당 분양가는 거의 삼천만 원에 육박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지 않았기 때문에 주변 시세보다는 저렴하긴 하지만 엄청 저렴하다고 볼 수는 없겠죠. 모집하는 물량을 보면 거의 없습니다. 특히 생초 추천 물량은 두 세대밖에 없네요. 지금 서울에 분양하는 물량이 거의 없어요. 지금뿐만 아니라 이십사 년까지도 공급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여기가 소형 아파트라서 메리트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패스하시면 되고요. 근데 가점이 애매하신 분들은 패스하기엔 조금 아까운 감이 있죠. 입지 자체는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분양금 납입 일정을 보면 여기 계약금, 계약할 때 십 퍼센트 내시고 중도금 일 회차, 이 회차, 오 회차까지 내죠. 자, 사십 퍼센트까지는 웬만하면 중도금 대출이 실행이 되고요. 자, 오 회차를 연체를 하실지 잔압을 하실지 계약서 뽑을 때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잔금 입주할 때 사십 퍼센트 내시면 되고요. 백일 동 육백육 호랑 백일 동 칠백사 호는 이런 테라스 타입 같은 경우는 건축 시공상 비확장형으로 시공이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사육 타입 넣으시는 분들 이거 참고하시고요. 내 자금이 얼마나 필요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육 타입 분양가를 오억 오천으로 잡고요. 계약할 때 계약금 십 퍼센트 오천오백만 원이 필요하고 중도금 대출 사십 퍼센트를 실행하면 이억 이천만 원까지 나옵니다. 나머지 중도금 십 퍼센트는 잔압을 하시던 연체를 하시면 되고요. 나머지 잔금 사십 퍼센트 이억 이천을 내시면 자금 계획은 완료가 됩니다. 입주 시까지 필요한 자금은 연체가 된다고 하면 오천오백, 연체가 안 되면 일억 천만 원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입주할 때 시세가 일억 정도 올라서 육억 오천만 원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잔금 대출은 엘티브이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나오기 때문에 최대로 받는다면 이억 육천만 원까지 대출이 나옵니다. 그럼 내가 필요한 자금은 이억 구천만 원 정도가 되겠네요. 그리고 입주 시점에 내가 전세를 준다고 했을 때 이 전세 시세를 삼억 정도로 잡으면 내 돈은 이억 오천만 원만 필요하게 됩니다. 뭐 전세 시세가 이때 가서 좀 더 오를 수도 있겠죠. 다음으로 육십삼 타입 분양가 칠억으로 잡고 계산해 보겠습니다. 계약금 십 퍼센트인 칠천만 원이 필요하고 중도금 대출 사십 퍼센트를 실행하면 이억 팔천만 원이 나옵니다. 나머지 중도금 십 퍼센트는 잔압하시던 연체를 하시고요. 나머지 잔금 사십 퍼센트 이억 팔천만 원을 내시면 됩니다. 입주 시까지 필요한 자금은 연체한다고 했을 땐 칠천, 연체가 안 된다고 했을 때는 일억 사천만 원이 필요합니다. 입주할 때 시세를 팔억 정도로 예상을 했을 때 잔금 대출은 사십 퍼센트인 삼억 이천만 원까지 나오게 됩니다. 분양가에서 잔금 대출 받은 금액을 빼면 내가 필요한 금액은 삼억 팔천만 원 정도 되겠고요. 입주 시점에 전세를 준다고 했을 때 전세 시세가 사억 오천만 원으로 예상될 때 내가 필요한 금액은 이억 오천만 원 정도가 있으시면 됩니다. 여기서 옵션 비용이나 취득세, 뭐 이자 비용은 별도로 계산을 하시면 좀 더 보수적으로 자금 계획을 세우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중앙하이츠 포레의 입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봉천역하고 굉장히 가까이에 있죠. 한 도보로 넉넉하게 십 분 정도 소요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관악초등학교가 위치해 있죠. 관악초등학교까지도 그렇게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또 봉림중학교가 있고요. 주변 녹지로는 장군봉이랑 청룡산이 위치해 있습니다. 고등학교도 바로 여기 있고요.
그리고 인근 지역에 이편한 세상 서울대 입구 아파트가 이게 대단지로 일 차, 이 차로 들어와 있죠. 여기가 세대수도 얼마 안 되는 소형 아파트이긴 하지만 지금 서울 신축이 굉장히 귀합니다. 서울 공급도 없을 뿐더러 분양권 전매도 안 되고, 그리고 입주 시점 되면은 이제 거주 의무가 다 붙기 때문에 신축 물량이 나올 게 없습니다. 그걸 생각해보면 앞으로의 가치는 괜찮다고 볼 수 있죠. 하지만 부동산 하락기가 오면 이런 소형 아파트들은 물리기가 딱 좋습니다. 바로 옆에 서울대 입구 이편한 세상도 물량이 많은데 굳이 이 소형 아파트를 살려고 안 하겠죠. 투자로만 접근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까지 고려하시고 들어가셔야 합니다. 그냥 실거주용인데 주변보다 조금 싸게 집을 마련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한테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봉천역인 이 호선뿐만 아니라 경전철이긴 하지만 신림선이 들어오죠. 여기 신림선이 개통되면 여의도까지는 쉽게 이동을 할 수가 있고, 이 신림선에 걸쳐져 있는 메인 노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신림선 호재를 간접적으로 받을 수 있는 입지입니다. 그래서 조건 되시는 분들은 한번 청약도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 입지 자체는 굉장히 좋아요. 여기가 에스에이치 서울주택도시공사가 참여하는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고요. 다 처음으로 사업을 진행한 곳입니다. 그리고 입주가 굉장히 빠르죠. 이십이 년 유월 입주 예정. 그리고 이 호선뿐만 아니라 경전철, 신림선이 들어오는 더블 역세권이고요. 더블 역세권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거리가 있긴 합니다. 그리고 주변에 초중고가 다 있고요. 또 녹지도 풍부하고 인프라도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브랜드가 좋은 건 잘 모르겠고요. 다음으로 주변 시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악중앙하이츠 위치가 여기에 위치해 있고요. 주변에 있는 소형 아파트들 시세를 가져와 봤습니다. 자, 봉천동 늘푸름 같은 경우가 여기에 위치를 하죠. 이천구 년 팔월에 입주했던 곳이고요. 마지막으로 거래된 게 이천이십 년 팔월입니다. 이때 육억에 거래됐었고요. 하지만 여긴 이 층이죠. 팔 층으로 보면 육억 구천에 거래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작년 팔월에 이 정도의 거래가 됐으면 지금 가격은 한 팔억 정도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최근 몇 개월간 엄청나게 올랐죠. 그리고 봉천역하고 가까이에 있는 봉천동 금강아미움의 시세를 보면 이십칠 평 기준, 여기가 이천십 년 오월에 입주한 곳이고요. 열일곱 세대로 구성된 소형 아파트입니다. 이십일 년 이월에 거래된 게 한 팔억 정도에 거래가 됐습니다. 여기 이십사 평 분양가가 칠억이 조금 안 되니까 아무리 보수적으로 잡아도 안전마진이 한 일억 정도는 깔려 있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여기 중앙하이츠랑은 연식도 십 년 이상 차이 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서울의 공급량도 적고 신림선 호재를 봤을 때 제 생각에는 차선책으로 청약을 넣어보셔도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가점이 높으신 분들은 뭐 이문, 장위, 둔촌 이런 데 기다리셔도 괜찮고요.
자, 서울특별시의 수요 공급 그래프를 보면 공급이 이십 년에 조금 많다가 이십일 년부터 엄청나게 부족한 걸 볼 수가 있죠. 거기다가 여기 입주하는 물량 중에서 대부분이 전매가 안 되고요. 전세를 못 주는 물량도 일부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럼 실질적인 공급 물량은 더 줄어들게 되죠. 많은 분들이 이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데이터만 봐도 집값 오를 확률이 훨씬 더 높죠. 그리고 신축은 점점 귀해지고요. 그나마 무주택자분들이 기다리고 믿었던 게 삼 기 신도시인데 제대로 진행되고 있는 것 같지가 않죠. 과거에 전적이 있기 때문에 저는 기다리는 걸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다음으로 동호수 배치도를 보면 역시 좋은 물량들은 조합원분들이 싹 다 가져가셨죠. 이 남아있는 물량으로 경쟁을 하셔야 됩니다. 육십삼 타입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아니 거의 다 일 층이네요. 진짜 잘 뽑아봤자 여기겠죠, 삼백일 호. 그리고 소형 평형인 사십육 타입은 아무도 안 가져가셨고요. 이렇게 보면 씁쓸하긴 하지만 지금 가격이 오를 대로 오른 구축을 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긴 하죠. 가장 작은 사십육 타입을 보면 일반 분양 물량이 스물여섯 세대가 있고요. 방이 두 개 있고 화장실 하나가 있는 신혼부부들이 살기 괜찮은 평면도입니다. 근데 여기에 자녀 한 명만 생겨도 이십오 평 이상으로 이사를 가셔야 될 거예요. 다음으로 육십삼 타입을 보면 사십이 세대 중에서 조합원분들이 서른네 세대 가져가고 일반 분양 물량이 여덟 세대가 있습니다. 쓰리베이 판상형으로 나와 있네요. 이렇게 방이 이렇게 있고요. 뭐 맞통풍은 안 되는 구조 같습니다. 여기 물량이 워낙 없기 때문에 경쟁률은 박 터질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청약 고려하시는 분들은 여기 모델하우스 한번 가보시고요. 궁금한 점 있으면 여기로 문의를 해보시면 됩니다. 이런 소형 아파트들은 가성비로 실거주하기에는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부동산에서 가장 중요한 건 어쩔 수 없이 입지죠. 그래서 앞서서 분양했던 소형 아파트들 보면 그 자양동도 그랬고 서초도 그랬고 그 망우역도 그랬고 경쟁률이 어마어마했습니다. 거기 참고하셔서 청약을 노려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청약 정보를 받고 싶으시면 윤테크 카페로 놀러 오시면 됩니다. 카페 링크는 아래 내용이랑 고정 댓글로 달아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